농민 네트는 물을 얻기 위해 온갖 방법으로 애쓰고 있지만 그의 노력이 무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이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물이 독점적으로 공급되면서 일반 사람들은 점점 더 고통받고 있고 이러한 상황은 사회 전체를 위협하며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네트의 가족은 생존을 위한 처절한 싸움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의 딸 메리가 가출하는 사건이 발생했고 아들 크롬과 함께 극심한 갈등을 겪으며 가족의 결속력이 시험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그들의 관계에 큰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받지만 물 부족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극한의 상황에서 서로를 돕거나 의지해야만 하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 많은 갈등이 발생합니다. 또한 부모가 자녀의 연애에 간섭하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특히 아버지가 딸의 사랑을 반대하면서 갈등이 생기고 이는 가족 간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렇게 복잡한 감정의 얽힘은 이야기의 깊이를 더욱 더해주고 있습니다. 도난 사건과 그로 인한 폭력의 전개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주인공이 이 도난 사건에 연루되면서 발생하는 갈등은 그의 운명을 뒤바꾸게 되며 이로 인해 그가 겪는 심리적 고통이 더욱 심화됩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이 깊이 있게 표현되며 주인공들이 겪는 상실감은 관객들에게 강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관계가 변화하는지를 통해 우리도 함께 상실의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주인공은 가족의 소중함을 잊고 자신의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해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이러한 갈등은 가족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며 복잡한 감정을 유발하여 그들의 관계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이제 주인공은 과거의 잘못을 마주해야 하며 그로 인해 발생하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게 되는데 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다시 고민하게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복수와 슬픔이 얽혀있는 상황 속에서 주인공은 자신의 정체성을 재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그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어 그의 내면적 갈등은 더 깊이 탐구할 만한 여지를 제공합니다. 주인공은 복수를 위해 다양한 방법을 구상하며 예기치 않은 사건들을 이용해 자신의 행동을 조율합니다. 이러한 복수의 과정은 그가 겪고 있는 심리적 갈등을 더욱 부각시키며 이야기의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이야기 속에서 등장하는 배신과 신뢰의 문제는 주인공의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루비와의 관계는 주인공에게 중요한 전환점을 제공하며 그의 삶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오는 계기가 됩니다. 결국 주인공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결단을 내리게 되며 그 과정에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가 마주하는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이어지며 관객들에게도 감동을 주는 마무리를 선사하게 됩니다.